얘한테 필을 쓰면은 <laughs> 네. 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1900원짜리 악세가 3개 나왔습니다. 근데 오늘은 한 개만 보여드릴 거고요. 역대급입니다. 제가 역대급. 네, 역대급으로 망했어요. <laughs> 일단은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색칠악세 둘 다 재미없고, 예, 그냥 다른 악세가 더 좋기 때문에 패스했고요. 그 중에서 오늘의 메인 악셀이, 예, 섀도우 이빌 스피릿이라는 악셀인데 딱 보니까 좀 멋있죠? 옛날에 그 섀도우 서번트 느낌이 나게. 그래서 대충 이거 찾아보니까 약간 추측이 되는 게 아까 이 친구 같거든요? 이 길티기어의 자토라는 친구인데 일단 보시면 약간 영혼을 이런 식으로, 예, 사출해서 하는 기술인데 뭐 이런 친구가 워낙 많으니까 일단 뭐 예측이고요. 기술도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일단 외형은 괜찮다 그 정도인데 문제가 뭐냐, 기술이 개쓰레기입니다. <laughs> 일단 보여드릴게요. 자, X. 예, 섀도우 서번트 X인데 기본기가 일단 바뀌죠. 근데 바뀐 기본기가 졸라 꿀이다. 여기서 마이너스 5점. 그리고 CCC 3타. 졸라 느리죠. 그냥 지나가다 할머니도 선반, 중반, 후반 다 쓸 수 있는 난이도. 그 다음에 그나마 대시 X, 대시 C는 안 바뀌었는데, 자, ZC. 네, 영혼이 이제 사출되는데, 이 사출되면은 3타 판정 기술이 있습니다. 이때 뭐, 기본기가 안 바뀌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콤보를 하는 건데, 이게 약간 사출을 하시더라도 나름 텀이 있다 보니까 그나마 일단 쓸만한 기술. 그 다음에 ZX. 네, 이런 식으로 경직을 주는 기술이고요. 보통은 경직 주고 빠른 공속으로 때리네요. 그 다음에 대필 가드 불가 아니고요. 1, 2, 3. 딜은 괜찮지만 안 맞습니다. 그리고 점필. 네, 이거는 그나마 좀 괜찮죠. 2타 판정에 후속타까지 있기 때문에 못 맞추면 이제 delay catch를 당하지만, 그 다음에 필살기, 가드 불가 기술에 잡기입니다. 이거 LG 소드 가불이었는데 아, 멋있잖아 나름. 예? 약간 예? 영적 빙의에서 상대방 지금 몸 꺾어버리잖아 이렇게. 예, 잘 만들긴 했는데, 예, 그렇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물론 예, 필살기를 상대방이 아닌 아군에게 쓰면은 15초간 그 로리 조종수처럼 빙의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기술도 있긴 한데 일단 전반적으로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악세를 만약에 운이 없게 정말 <laughs> 운이 안 좋게 이런 걸 얻으시면은 어떻게 써야 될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아다 출발! 아, 그리고 오늘 진짜 방금 발견한 따끈따끈한 슈퍼 울트라 버그까지 보여드릴게요. 절대로 쓰시면 안 되는 버그까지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좋아, 오늘 그 버그까지 보여주면 된다. 테섭에서부터 답이 없었대. 콤보라는 것도 발견되는 게 없고, 뭐 레슬러로 해서 뭐 공격을 할 수 있다, 뭐 섀도우 뭐지?
맞추기도 어렵죠. <laughs> 섀도우 나이프로 뭐 하단을 갈기면 된다 그런 식의 말은 많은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너무 굳이 이질할 때 뻔 그냥 딴 거 쓰는다는 마인드가 많아가지고 그나마 괜찮은 게 일단 ZC. ZC? 아, 내 타이밍 찾기 너무 힘들어 이게. <laughs> 심지어 내가 중간에 넘어져. One. 자, ZC. 그렇지. 여기서 기본기가 바뀌지만 빠르게 입력하면은 이제 기본기로 할 수 있다. 바뀌지 않는 기본기로. 일단 이런 플레이가 제일 정석이고요. 그나마 좀 데미지 높게 할 거면 이제 몇 대 때리다가 필살기 쓰는 건데 이게 안 맞아요. 근데 처음에 한 대는 맞아주거든? 지금 맞아주죠? 좋아. 데미지는 좋아. 1, 2, 3. 아, 이 친구 거의 지금 명품 연기. 원래 이런 거 맞아주지 않습니다. 이런 거에. 맞아주지 않지만 근데 명품 연기에 깜빡 속아 넘어가겠어요. 오! 그 되겠냐? <laughs> 아니 진짜 심지어 검정색이라 보이지도 않아. 아휴, 아니, 이거 쓸 바에 그냥 그 상점에서 파는 공짜로 넣어줄 수 있는 배치파머 쓰지. 너무 그래요 참. 바뀌겠으면 바뀐 기본기가 기본기보다 좋아야 될 거 아니야? 에? 일반 평소에 있는 기본기보다. 근데 기본기보다 느려가지고 왜 뭐 심리가 안 돼. 나 저거 배치기 왜 ZC 되는데? 하고 이거 맞추고 중력 펀치 이거 되더라고요. 방금 애기한테 배웠는데 그나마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이게 괜찮다. 예? 일단 ZC가 터지면은 3타 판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. 오! 단점은 이제 거리가 벌려지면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어야 돼요. 오케이. 그렇지. 이거 잘 맞추면 대필까지 맞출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그래도 <laughs> 진짜 아니 세상 지금 이 2023년도에 얼마나 좋은 악세가 많은데 이 악세 굳이 써야 될까? 하고 대시 X 섀도우 나이프. <laughs> 아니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긴 하네. 아, 저 주막 돼요, 예? 아하. 저 경직 기술. 오. 아니 이거는 근데 노악세로도 할 수 있잖아. 근데 좀 간지나긴 한다. 좀 간지는 나네.
가브리야. 잡혔어? 지금! 해야 당만 이거 어려워요, 타이밍. 네, 했네. 아유, 참. <laughs> 어때요? 은근 재밌어 보이죠? 이게 지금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. 이거 좋아 보이면 안 돼. 야, 저. <laughs> 야, 너는 콤보를 써도 그런 싸구려 콤보를 쓰냐? <laughs> 예, 뭐 이런 액세서리입니다. 좋죠? 예, 언젠가는 이런 액세서리들이 막 공짜로 뿌려질 때도 있고 여러분들의 그 주머니 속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트시 위주 플레이가 좋다. 나머지는 쓰기 싫어요. 너무 안 좋아. 자, 막판은 이제 가장 좋은 조합 야수 가겠습니다. 야수는 변신할 수 있죠. 예, 그게 좋은 거예요. <laughs> 까비. 야, 근데 씨발 악세봐. 이 새끼 설마 내가 섀도우라 너도 섀도우 끼고 온 거냐? 자, 괜찮아요. 이제부터 시작이에요, 쎄는. 야, 이제부터 <laughs> 변신을 하는지. <laughs> 그렇지. 이제부터 시작이지. 오케이, 나이스 컷. 개사기죠? 상대방 쫄아서 죽어버렸죠? 나이스. 바로 컷해버리고요. 1, 2. 와, 심지어 쟤도 저걸 반역한다고? 얘가 반역기 할 정도면 얼마나 막기 쉬운 거야? 나이스! 어깨치기 예측! 그렇지! 평타! 그렇지! 안 죽었네? 씨발 좆됐다. 가브리야! 지금! 변신! 마지막 주먹 감자 날리면 이길 수 있다. 주먹 감자 새끼야. 주먹 감자 이겼다. 나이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무려 1900원에 메인 악세를 얻으신 악셀이고요. 참 디자인은 잘 만들었는데 너무 아쉬워. 이게 솔직히 너무 아쉽지 않아요? 공속도 막 이게 좀 여러가지 막 예를 들면 C를 치면 이제 다다다다다다다다 막 갉아먹기라든지 아니면 X를 치면 이제 막 부앙부앙 주앙주앙 하고 나오는 것도 있고 막 Z 있으면 이제 영혼이 막 하다다다다다다 하고 패스에 있으면 이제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이제 막 어둠에서 막 다다다다다다 하면 되잖아. 근데 너무 아쉬워 이게 진짜. 이제 개쩌는 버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일단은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좋습니다. 아무나 들어오시고요. 자, 제가 일단 알아본 결과로는 이 새싹 코디 들고 오시면 되고요.
이게 아군에게 필살기를 쓰면은 빙의가 되거든요? 근데 새싹한테 쓰면은 제가 개쩌는 버그를 방금 찾았어요, 진짜. 아, 진짜 따라하지 말라니까? 따라하면 안 돼. 아, 뭐 궁금하면 해보던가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자, 필살기를 아군에게 사용하면 이제 빙의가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빙의를 할 수 있어요. 아, 아군이 아니구나. <laughs> 가시고요. <laughs> 자, 그래서 대충 이런 새싹 코드를 사용해보세요. 그럼 새싹이 자라나죠? 얘한테 필살기를 쓰면 이제 빙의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궁금하죠? 저도 궁금해서 해봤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얘한테 피를 쓰면은 <laughs> 네. <laughs> 어때요? 내가 하지 말라 했지. 이제 렉 오집니다. <laughs> 따라하지 말라는 이유가 다 있는 법. 어때요? 질이죠? 예, 같이 하던 사람도 내가 렉 걸린 것 같네. <laughs> 일단 뭐 이런 악살이고요. 아쉽게 좀 디자인은 좋지만 나머지 부분이 좀 아쉬워서 아쉽게 됐네요. 그래서 다음엔 잘 나오겠죠. 녹화는 여기까지. 뭐야?
사실적인 숨겨진 히든 기술하니까요.
어? 풀렸다! 어? 풀린 것 같은데? 오! 다시 걸어야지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새싹, 아! 새싹한테 가면 안 되는구나. 야, 저기 가봐. <laughs> 저기 가봐, 얘들아. <laughs> 쟤네 지금 렉 걸렸다. <laughs> 아, 저런 식으로, 아, 새싹한테 가면, 와, 얘도, 가면 안 돼, 저 위험지역이야, 위험지역이야, 가지마. <laughs> 오! <laughs> 저기 가면 위험지역이야. 야, <laughs> 저 나오는 거 봐. <laughs> 아, 재밌네요. 그래도 재미는 주고 갔다. 녹화는 여기까지.